바싹 따르라. 잘 감시하고 부탁이다. 호레이쇼 대장. 오, 이건 깊은 고뇌의 독이로다. 이 모두가 제 아비의 죽음에서 생겨났어. 이제 보호. 오, 거트루드, 거트루드. 슬픔이란 첨병은 한 사람씩 오지 않고 대부대로 몰려오오. 먼저 그의 아비가 살해된 다음 당연한 추방이 난북한 장본인 당신 아들 떠나고 백성들은 폴로니우스 죽음 놓고 망상과 억측으로 혼탁 부른 흙탕 같소. 헌데 과인은 그를 허겁지겁 졸속 비밀 매장했고 불쌍한 오필리아는 실성, 그 능력 없인 사람이 그림이나 짐승이 될 올바른 판단력과 분리됐고 이 모두의 필적할 중사되어 개오라비가 은밀히 프랑스에 돌아와 자신의 의구심을 집어먹고 뜬구름에 쌓였는데 아비의 죽음 놓고 독설로 그의 귀를 오염시킨 험담꾼들이야 부족하지 않을 테니 그자들은 피놓고 사실이 공하기 때문에 과인은 이 사람 저 사람 귀에 주저없이 고발할 것이오. 오 여보 거트루드, 이건 포도탄처럼 곳곳에서 말을 여러 번 죽이오. 안에서 소란. 여봐라, 스위스 호위병들 어디 있느냐. 사자 한 사람 등장.
내가 설명은 내가 할게.
형아 할게. 무슨 일이냐?
어서
어서 몸을 피하소서 전하. 경계를 넘으면 지성의 바지가 배안에서 성급히 삼키지는 못합니다. 폭동의 선두에 선 젊은 레어티즈가 천하의 관리들을 위협하는 것보다 폭도들은 그를 왕이라 부르며 천지가 개벽한 듯 모든 말씀을 인준하고 받쳐주는 옛것과 관습을 잊고 모르는 듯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가 선택했다. 레어티즈를 왕으로. 이를 모자와 손과 혀로 구름답게 떠듭니다. 레어티즈 왕으로. 레어티즈 왕이다.
아무렇게 어떻게 빠르게 뛰는구나.
나 예쁘게.
이거 헛거야. 엉터리 그만큼 그러라.
안에서 소란. 문이 부서졌다. 레어티즈가 추종자들과 함께 등장.
왕은 어디 있느냐? 여러분 모두 밖에 있으시오.
아니요, 우리도 안으로.
제발 일만 해주세요.
장난치지 마.
장난 아니야.
그러겠소, 그러겠소.
엄마도 문을 닫았어.
추종자들 모두 퇴장.
어이 베어다 왕, 내 아버지를 내놔라.
장난치지 말라니까.
장난치는 거 아니야.
왕비해.
그를 잡으며.
그를 차분하게 레어티즈. 차분한 피 한 방울만 있다 해두는 사생아 <coughs> 아버님은 오쟁이 남편이었고
오쟁이지.
진실한 어머님을 순결 무구가 바로 이 이마에 그 이마엔 창녀 낙인 찍혔을 거요.
그 의마에. 레어티즈, 어째서 그처럼 무례한 반역의 모습을 보이느냐. 날주어 거트루드, 과인은 걱정 마오. 왕의 주인은 두터운 신성에 감싸주어 역적도 눈치는 살핀 자기 뜻대로 행동하지 못하니까. 얘기해라, 레어티즈. 왜 그렇게 격분했나. 날주어 거트루드, 남자답게 말해.
내 아버님은
죽었다.
허나 왕 탓은 아니다.
한껏 요구하게 두시오.
어찌 어두워서 흩어지지 말라고 충성 따위 지옥으로 맹세는 생마에게 양심과 은총 저 끝없이 깊은 구덩이로 저주도 불사하리.
DBS라고 노래 들어본 적 있나?
내 입장은 이렇다.
근데 그 DBS가
장난치지 마.
이승저승 상관하지 않고 무슨 일이 닥치든지 철두철미 아버님 원수를 갚고야 말겠다.
진짜 그 정주머니에 그 중간쯤에 그 머신러닝 과학이라고 불렀어요. 이게 뭔지 몰랐는데 이게 완노라 단어가
그 말이다.
누가 너를 막는단 말이야.
이름입니다. 그게 어떤 의미냐면
내 뜻 말고는 누구도 못 막는다. 그리고 수단은 내가 철저히 관리해 미비 하나 오래갈 것이다.
그게 이게 카이사르가 한 말인데 줄리어스 시저가 있고
장난치지 말라니까. 레어티즈, 내 사랑하는 아버지에 대한 불매한 걸 말고자 원하면서 우군 적군, 승자 패자 모두에게 싹쓸이하듯 칼을 꼽으라고 내 복수심에 서 있더냐.
그러니까 줄리어스 시저가 셰익스피어에가 그 셰익스피어가 쓴 게 줄리어스 시저인갑대.
적들아 그만.
그러니까 내가 그걸 찾아보니까 아, 이게
아, 그럼 그들을 알고프냐?
아, 왜? 친구들에게
에게.
완노라 내가 전쟁 때 와서 한 말이다.
내가 이리 크게 팔 벌리고 새끼 생명 되살리는 운정이의 펠리컨처럼 제 피를 먹이겠소.
완노라 와야 내가 보지. 그러니까
장난치지 마.
아니, 장난친 거 아니야.
아하, 네, 이제야 자네가 훌륭한 아들 진짜 신사답게 말하는구나. 자네 부친 사망에 대해 난 무죄이며 마음으로 아주 통탄하고 있다는 사실은 자네 판단에 청천백일처럼 거침없이 드러나 보일 것이야. 안에서 소란, 오필리아의 노래 소리 들린다. 그녀를 들게 하라.
어쩐 일이요? 저건 무슨 소리입니까?
오필리아 등장.
이건 누구야?
너.
오 열기여, 내 시를 말려다오. 일곱의 짜디란 눈물아, 내 눈의 시력을 채워다오. 맹세코 내 왕생은 저울 때가 기울 만큼 무섭게 갚아주마. 오 5월 장미여, 귀한 처녀 다정한 누이 고운 오펠리아, 오 하늘이시여, 젊은 처녀의 정신이 노인의 목숨처럼 가버릴 수 있답니까? 인간의 본성이 사랑으로 맑아지고 본성이 맑은 사람은 그 귀한 일부를 사랑하는 이에게 딸려 보내는 법이지. 또
다음 할게 이거는. 노래. 맨 얼굴로 관 위에 얹고 갔지. 무덤 속엔 눈물이 빗발쳤고 내 사랑 그대여 안녕.
당신 정신 차리거나 복수를 재속해도 나를 이렇게 옮겨서는 못할 것이다.
당신은 애달다 애달다 하고 또 당신은 그이가 애달구나 하고 노래해야 돼요. 아, 후렴이 기차게 어울려. 주인집 딸을 <clears throat> 훔쳐간 건 못된 짓사였어.
이 헛말이 참말보다 뜻깊구나.
만수향 여기 있어요. 그건 기억하란 말이지요. 자기, 제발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장사꽃 여기 있어요. 그건 생각해 달란 말이에요.
미친 가운데 여운이구나. 내 생각과 기억이 맞아 떨어지니까.
회향꽃 여기 있어요. 그리고 매발톱꽃도. 당신에겐 운향꽃을, 그리고 나도 좀 갖고요. 일요일엔 그것을 은혜초라 불러도 괜찮아요. 당신은 운향꽃을 좀 다르게 꽂아야 되겠는데 들국화 여기 있어요. 당신에겐 오랑캐 꽃을 드리고 싶지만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죄다 시들어 버렸어요. 그분은 꽃이 좋았다고들 해요. 노래 귀염둥이 그 사람 내 기쁨 모두니까.
비애와 번민, 지옥과 고통과 지옥을 너희는 매력으로 멋으로 바꾸는구나.
노래 그분 다시 안 오실까? 그분 다시 안 오실까? 아냐 아냐 가신 사람 무덤으로 가신 사람 절대 다시 아니 오리.
그분 수염 흰 눈 같고 그분 머리 호호 백발 가셨으니 가셨으니 우리 한탄 속절없네. 그분 영혼 살펴주오. 또 모든 기독교인들의 영혼도 안녕히 계세요. 퇴장.
하느님, 이게 보이십니까?
레어티즈, 내 비탄에 동참해야 되겠다. 나의 권리를 만약 거절하지 않겠다면 물러가서 가장 현명한 친구들을 선택해라. 그들이 우리 둘 중간에 듣고 판정할 것이다. 직접 또는 간접으로 내 손이 닿았음이 만약에 밝혀지면 이 나라의 왕관과 생명과 내 것이라 불리는 모든 걸 너에게 보상으로 주겠다. 허나 아닐 경우 내 인내심을 기꺼이 마에게 맡긴다면 나는 내 영혼이 충분히 만족스러워 너와 함께 노력할 것이다.
그러지요. 묻히지 상황 중에 초라한 장례식, 유해 위에 유품도 칼이나 문장도 없고 고상한 의식이나 공식이라도 없었던 그 사실을 온 천지에 외쳐 들리도록 문제 삼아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지. 그리고 죄 있는 곳에는 철퇴가 내려야지. 자, 같이 가도록 하자. 모두 퇴장. 제6장 궁전 안. 궁전 안. 호레이쇼와 하인 한 사람 등장. 나와 얘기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누구냐?
뱃사람들입니다, 나리. 나리께 편지가 있답니다.
하인 퇴장. 오라 해라. 햄릿 왕자님이 아니라면 내게 이 세상 어디에서 인사를 전해올지 모르겠다.
복 받으십시오, 나리.
자네도 복 받게.
하느님 뜻이라면 그럴 겁니다. 여기 나리의 편지가 있습니다. 영국에 가던 사신께서 주셨죠. 나리 성함이 호레이쇼라니 말입니다. 그렇다고 알고 있긴 합조만은.
편지를 읽는다. 호레이쇼, 이 편지를 훑어보거든 이 친구들이 왕에게 닿도록 주선해 주게. 그에게 전할 편지를 가졌어. 바다로 나온 지 이틀이 못되어 중무장한 해적선이 우리를 추격했네. 우리 배가 너무 느린지라 난 할 수 없이 용맹을 발휘했고 접전 때 그들 배에 올랐어. 순간 그들은 우리 배와 떨어졌고 나 혼자 포로가 되었지. 그들은 관대한 도적이나 된 것처럼 날 대접했어. 허나 왜 그랬는지 그들은 알지. 내가 선심을 베풀 차례야.
보낸 편지를 왕이 받도록 해주고 자넨 죽음에서 도망치듯 빨리 내게로 오게. 내 말을 자네 귀에 들려주면 자넨 어안이 벙벙할 걸세. 그래도 그건 사안의 중대성에 비하면 너무나 가벼워. 이 친구분들이 자네를 내가 있는 곳으로 데려올 거야. 로젠크란츠와 길덴스턴은 <clears throat> 영국행을 계속하고 그들에 대해선 할 말이 많아. 잘 있게. 친구임을 <clears throat> 자네가 아는 햄릿. 자, 자네들 편지를 전할 길을 마련하되 <clears throat> 빨리 해서 나를 자네들이 편지 받은 그분에게 인도할 수 있도록 하겠네.
오늘 이 책 좀
모두 퇴장.
자,
끝!
정지.
끝!
알겠어요.